그런 젊은 패기와 기운으로 어, 전략을 잘 짜서 적장인 부대와 어, 조선 수군들과의 좀 팽팽한 긴장감 넘치는 그런 전투 자체에 집중하자라는 감독님의 말씀이 있으셨어요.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집중하면서 이 전투의 긴장감을 어, 유지하려 애썼었던 것 같습니다.
전쟁의 명량에서 이순신 장군 역을 맡으셨던 최민식 배우께서 혹시 어떤 조언을 주셨을까요?
선배님께서 딱 한마디 해주셨습니다.
뭐라고 그러시?
곁눈질 하시고 씩 웃으시면서 고생 좀 해봐라.
네.
딱 이 한마디셨습니다. 네, 경험을 진하게 하신 분이고 저는 이렇게 중의적으로 받아들였어요. 장군님을 연기한다라는 그 속마음, 그 애잔하면서도 그 고생스러운 마음을 아, 편안하게 저한테 너도 한번 겪어봐라 라고 얘기하셨지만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실제 머리고요. 약간 멋있을 수도 있겠다. 더 자신감이 있었나 봐요. 머리를 미는데 전혀 주저함이 없었을 만큼 이 작품에서 의미 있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.
음. 네.